안녕하세요. 더 강력해진 오멘 프리미엄 게이밍 노트북 HP 2025 오멘 17 라이젠 AI 라이젠 AI 300 지포스 시리즈 RTX 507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한계를 뛰어넘는 퍼포먼스. AMD 라이젠 스트릭스 포인트 프로세서 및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70 시리즈 그래픽 탑재로 이제 집에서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gaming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이젠 AI 300 시리즈 스트릭스 포인트 탑재. AMD 라이젠 AI 9 365 세계 최고 기술력 AMD사의 크라켄 포인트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10코어 20thread 최대 5.0 GHz 동작 속도로 작동합니다. 향상된 AI 기능이 내장되어 나아진 업무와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4 더하기 6 C코어 20thread 5.0 GHz 동작 속도 24MB L3 캐시. AMD 라이젠 AI 9 365 프로세서에는 라이젠 AI가 탑재되었습니다. 더 강력해진 크라켄 포인트의 라이젠 AI를 만날 수 있습니다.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궁극의 플랫폼 지포스 RTX 5070 GDDR 78GB, 엔비디아 블랙웰 아키텍처, 5세대 텐서 코어 FP4와 DLSS4로 AI 성능 극대화, 새로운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 neural shader를 위한 최적화, 4세대 ray tracing 코어 메거 지아멀리를 위해 구축, MUX 스위치, Advanced Option 시스템으로 인해 성능 저하를 걱정하셨나요? 오멘 게이밍 허브에서 Non Optimus 기능을 지원합니다. 내장 그래픽 전환을 의도적으로 막아 프레임과 성능 저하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 넓어진 화면과 더 완벽해진 노트북. QHD 2560x 1440 고해상도, sRGB 100% 색재현율, 240Hz 고주사율 부드러운 화면 전환, 300니트 화면 밝기 야외에서도 선명하게, IPS 광시야각 선명한 디스플레이, Eyesafe 시력보호 디스플레이 청색광 빛반사 깜빡임 방지, 43.9cm 17.30 대화면과 QHD 2560x 1440 해상도로 보다 넓은 화면으로 많은 콘텐츠를 볼 수 있으며 FHD 대비 약 1.7배 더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60Hz 주사율 대비 4배인 240Hz 고주사율로 초당 최대 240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어 게임 전체에서 tearing 현상이 사라집니다. 보다 빠르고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 300니트 화면 밝기를 통해 밝은 곳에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접해보세요.
또한 sRGB 100% 색재현율을 통해 더 실제에 가까운 색을 HP 프리미엄 디스플레이에서 만나보세요. IPS 패널은 상하좌우 최대 178도의 넓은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또한 높은 색재현율과 각도에 따른 색 왜곡 없이 선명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용량과 전력시간을 정밀하게 감지하는 IR thermopile 센서와 오멘 다이내믹 파워로 더 극대화된 성능의 gaming을 경험하세요. 넓은 화면 더 작은 노트북. 오멘 17 게이밍 노트북은 더 작은 크기의 17형의 초대형 디스플레이로 더 큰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USB-C 타입을 포함한 다양한 포트, DP-ART 기능을 포함한 USB Type-C 포트와 HDMI 포트 및 다양한 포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순한 게임용 노트북을 뛰어넘는 연결성과 확장성으로 높은 활용도를 제공합니다. 1. USB Type A, USB Type-C, 3. 헤드폰 마이크 콤보, 4. HDMI 2.1, 5. RJ45. 지금까지 2025 오멘 17 모델을 알려드렸는데요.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